한빛치과병원 서혜림입니다. 지금부터 스케일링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스케일링은요, 치아 주변에 남아있는 단단한 음식물 찌꺼기를 초음파 진동으로 제거하는 것입니다. 따라서 스케일링을 하실 때 치아가 긁히는 느낌이 나시는데요. 이것은 치아를 깎는 것이 아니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스케일링 후에는 치석이 제거되어서 한동안 시릴 수 있고 약간 흔들리는 느낌이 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점차 회복되심으로 이것 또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치석 제거 후에는 피가 스며 나올 수 있는데요. 침은 되도록 삼키는 것이 지혈에 도움이 됩니다. 치석이 많거나 염증이 많은 경우에는 스케일링 후에 의사의 지시에 따라 잇몸 치료를 받으셔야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일 년에 한 이 회 정도가 스케일링을 받는 것이 좋으시고요. 무엇보다 지속적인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. 스케일링 후에도 양치가 제대로 되지 않으시면 다시 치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저희 병원에서 알려드리는 잇솔질 방법으로 꼼꼼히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.